특별히 점수가 배점 없죠? 이 점짜리 문제고요. 아래 주석 단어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analogy라고 했습니다. 유사점. 유사점이라는 거는 뭔가 비슷한 점을 말하죠. 발음은 analogy, analogy라고 합니다. 여기 두 번째 강세가 있어요. analogy. 자, 두 번째는 intricate, 복잡한이란 단어인데 사실 analogy, intricate 이거는 고교 수준에서 충분히 볼 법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는 조금 여러분들이 어, 가져가도 나쁘지 않다. 자, 그런데 세 번째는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catalyst라고 하는 것은 촉매, 기폭제. 알아둬서 나쁠 건 없지만 빈도수가 확연히 훅 떨어져요. 그래서 catalyst는 암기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analogy라던가 intricate는 의외로 종종 볼 수 있는 단어들이에요. 자, 아래 보시면 네, 보기가 영어니까 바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넘어가실 때 이러고서 무의식 중에 바로 이렇게 점프해서 처음으로 가지 마시고요. 빈칸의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하세요. 근데 이 빈칸이 거의 끝부분에 있죠. 그리고 굉장히 보시면 장치가 보일 겁니다. 장치라고 하는 건 뭐냐면 힌트가 될 만한 구간, therefore, 따라서. 그리고 요 근처를 봤더니 눈으로 훑으세요. In other words, 이런 표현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뒤에 가서 즉 다시 말해 이런 식으로 정리를 내리고 있고 therefore 따라서 라고 결론 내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구간을 무조건 먼저 보고 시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처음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빈칸이 가장 끝에 끝에 줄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뒷부분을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즉 다시 말해서 다른 말로 말을 하자면 the environment 환경은요 effectively 효과적으로 accelerate 하거나 또는 slow down 할 수 있어요. 자, accelerate는 우리가 가속 페달을 밟는 거죠. 가속화를 하거나 또는 slow down. 이거는 뭐 브레이크 밟아서 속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반의어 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속화한다거나 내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는데 어떻게 어, effectively 하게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뭐를요? Potential behavior. 잠재적인 행동을요. 아, 환경이 우리의 어떤 잠재적 행동을 늦추거나 또는 빠르게 하거나 할 수 있구나. 자, 그런데 but, but 이런 거 나오면 잘 봐야겠죠. 하지만, 그러나 역접이에요. The engine for that behavior. 그 행동에 대한 엔진은 그럼 지금 주어가 두 개가 나온 겁니다. 뭐뭐가 나왔죠? 하나는 환경, 하나는 엔진이죠. 이 두 개가 비교되고 있다라는 거 알겠죠?
하지만 engine for that behavior, 그 행동에 관한 엔진은 어떠어떠해요. 때문에 환경이라는 것은 단지 catalyst에 불과합니다. 자, 이때 but을 잘 해석해 주세요. 이때 but은 그러나의 뜻이 아니라 only, 단지, just의 의미예요. 오케이? 단지 촉매제, 단지 기폭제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긴 하지만 엔진 그 자체가 중요해 라는 뉘앙스로 벌써 뒤에서 답이 나와버린 것 같아. 여기만 보고 한번 답 찾아볼까요? 일 번 보세요. Malfunctions. 자, function은 작동하는 건데 앞에 mal이 붙었죠. mal이 붙으면 얘는 부정접두어예요. 그래서 오작동, 뭔가 잘못 작동하는 것들. 그래서 even with correct input. 자, 심지어 올바른 인풋. 인풋이라는 거는 뭐 명령어를 입력하든지 어떤 입력값을 집어넣는 게 인풋이잖아요. 즉, 적당하고 적절한 인풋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malfunction, 고장을 일으키는 건데 여기서는 엔진의 어떤 문제점, 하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왜? 환경은 촉매제일 뿐 결국 엔진 만세, 엔진이 중요해 라고 하는 뉘앙스로 몰고 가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적인 의미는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 번 볼까요? Is already built and functional. 이미 만들어져서는 그리고 기능하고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얘는 긍정적이죠. 어, 후보군에 들어가. 삼 번 tends to shut down periodically. 자, 어떤 경향이 있어요. shut down은 멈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장 가동이 갑자기 all stop 되고 말 그대로 셔터를 내려버리고 폐업하고 이게 shutdown이죠. 뭔가 잘 돌아가고 있던 게 멈추는 건데 그것도 어떻게 멈춰요? Periodically. 주기적으로 멈춘답니다. 자, 주기적으로 작동을 멈추는 엔진. 상상해봐. 끔찍하지? 마이너스적이죠? 뉘앙스상 마이너스짜리가 아니에요. 여기는 긍정성입니다. 누구랑 비교했을 때? 환경이랑 비교했을 때 엔진의 어떤 긍정성을 강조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사 번 보시면 runs in an unpredictable manner. 어, 예측 불가능한이죠. 앞에 un이 붙었으니까 predictable, 예측 가능한, unpredictable, 예측 불가능한 그런 manner, 방법, 방식으로 작동을 한다. 작동한다라고 말한 건 좋은데 예측 불가능이라는 말이 마이너스적이죠. 그죠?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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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혼자 플러스. 그죠? 오 번 갈까요? Is subject to change without notice 라고 했습니다. Without notice, 어떤 통지나 알림 없이. 자, be subject to 하게 되면 뭐뭐 하기 쉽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변화하기 쉽다.
어떤 알림이나 통지나 어떤 무슨 신호도 없이 그냥 뭐 막 바뀌어. 이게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나요? 마이너스야. <laughs> 그래서 정답은 뭐 볼 것도 없이 이 번이다. 이 문제 상당히 빨리 풀 수 있겠죠? 네, 실전에선 이렇게 바로 풀고 넘어가요. 자, 그치만 처음으로 가서 이게 과연 무슨 내용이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이미 나왔어요. 자, behavior. 자, 막판이니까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쌤 원래 이런 식으로 풀지 않는 거 알죠? 음, 처음에는 너무 요령으로 풀지 마세요. 하지만 시험이 임박했기 때문에. 자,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에 자, 뭐죠? A product of gene and brain neural pathways. 이렇게. 자, 행동은 genes. 청바지 아니죠? 쌤 처음에 뉴진스의 gene이 이건 줄 알았어요. 새로운 세포. 아, 그래서 좀 젊은 친구들이어서 새로운 세포, 유전자 이런 느낌인가 보다라고 했더니 이, 이 gene이 그 gene이 아니더라고. <laughs> 청바지 할 때 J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청바지가 뭐지? 이렇게 어, 그랬었던 때가 있네요. 자, 아무튼간 그래서 이거는 유전자라는 뜻입니다. 유전자의 어떤 산물이에요. product니까. 그리고 뭐의 산물이에요? Brain neural pathways. 자, 다 읽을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괜히 단어만 어려워. 자, neuro 하게 되면 신경과 관련돼 있고요. pathways는 경로예요. 프로세스가 이루어지는 방식이라든지 신경 전달 물질이 흐르는 어떤 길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러니까 뇌의 신경 경로입니다가 되겠죠. 오케이? 즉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유전자의 산물이자 뇌 신경회로의 산물이에요. 끝. 그죠? 그러면서 consider 동사로 시작하니까 명령문입니다. 어, 고려해 볼까요? 고려해 보세요. 자, 뭐를요? Elegant chemistry를요. 자, 이때 elegant를 보자마자 쌤은 Spy Family가 생각났어. 에리강또, 스우파 에리강또. <laughs> 어, 스파이 패밀리 보시면 그 아니아가 입학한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주로 이 대사를 날리십니다. 음, 아냐가 입학한 학교는요, 어, 귀족 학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절도 있고 우아하고 바르고 뭐 이런 것들을 엄청 강조한단 말이죠. 우리가 elegant하다는 말을 상당히 많이 쓰잖아요. 우아한. 근데 여기다가 직접 입력을 해버리면 해석이 좀 이상할 거예요. Elegant chemistry랍니다. At work. 어, 뭐야? 이거 직장 사무실이야? 사무실에서의 우아한 화학이라고? 이게 뭔 말이지? 자, 여기서는 약간 좀 여러분들의 문해력이 필요하죠. 우아하다라는 것은 프로세스가 굉장히 자연스럽다라는 걸 의미해요. 우리가 어떤 기계를 봤어요. 어떤 엔진을 봤어요. 그런데 어, 이럴 수 있죠. 내가 공학 덕후인데 어떤 엔진이나 어떤 어, 그러니까 유기체가 아닌 무기체 어떤 걸 봤어요. 사람이 만든 어떤 발명품 뭔가를 봤어요. 근데 그게 너무나 이 작동 방식이 예술인 거예요. 쌤은 그걸 어디 가서 느꼈냐면 교외 외곽으로 가면 아이들 학습 체험관들이 되게 많은데 그 기어 톱니바퀴 있죠. 기어 톱니바퀴가 맞물려서 돌아가는 원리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막 돌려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어떤 작품이 움직이는데 수많은 기어들이 맞물려 돌아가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꾸며놓은 전시관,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야. 아마 그 전시관이 개인 사유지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가볼만 하거든요. 쌤 갑자기 거기가 생각이 안 나. 첩첩산중에 있긴 한데 되게 멋진 곳이었어요. 수많은 어떤 기어로 만들어진 작품들이 있는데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라면 따분해서 하품을 하고 나올 만하지만 역학, 어떤 기계적인 메커니즘, 기어의 작동 원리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호기심 천국인 어린이들에게는 진짜 그곳이 천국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레버를 돌리면 그 기기의 기어가 맞물려 돌아가면서 톱니바퀴가 도는데 톱니가 수없이 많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우와, elegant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아하다. 그럼 이때 우아하다라는 거는 뭐냐면 야, 이거 진짜 굉장히 clever하다. 굉장히 clever하고 심플하다. 심플하고 clever한 게 결국은 우아하다라는 건데 복잡하거나 뭔가 더덕더덕이 아니라 그 프로세스가 굉장히 명쾌하고 잘 짜여져 있어서 정교한 느낌이 난다. 이게 elegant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사람의 분위기가 품이 있어 우아해 라는 뜻 이외에도 우리가 어떤 기계 역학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야, 이거 대단한데? 굉장히 심플하고 어, 굉장히 clever, 영리한데? 잘 빠졌는데? 뭐라 말하기 힘들어. 어, 정교하다. 아, 그런 느낌. 그것도 elegant입니다. 그래서 elegant chemistry라고 하게 되면 아주 그런 어떤 정밀하고 정교하고 심플하면서도 clever한 아, 그런 어떤 작동 방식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이때 at work를 갖다가 작동하는 정도로 해석해줘야지 직장에서라고 해석하면 곤란합니다. 자, 언제? <clears throat> Sorry. When living organisms move, think, behave and act라고 했죠. 살아있는 유기체, 이야말로 유기체가 움직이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행동할 때 behave가 행동이고 act가 행동이죠, 뭐. 그죠? 어, 동어 반복이야. 아, 아무튼 그럴 때 우리가 어, 아주 정밀하게 좀 이렇게 clever하게 작동하는 화학적인 물질, 화학, chemistry, 화학 작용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케미는 여러분들이 모를 수가 없다. 왜? 너와 나 사이의 케미? <laughs> 이런 것들. 케미가 잘 맞아. 이런 말 하잖아요. 케미가 결국은 뭐죠?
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와 너 사이에 흐르는 어떤 기류 같은 거예요. 그죠? 화학적인 반응. 너랑 나랑 케미 잘 맞아. 그게 뭐죠? 어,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썸 타는 거야. 그지? 케미 때문에. 어, 여기서 또 딴 얘기 쌉소리 하고 싶지만 빨리 넘어갈게. <laughs> 늦은 죄가 있어서. 자, certainly, 분명히 the environment, 환경은 is a factor here. 여기서는 어, 어떤 요소인 건 맞아요. 하나의 요인이에요. 왜냐하면 it can influence how we act. 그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 요소인 건 맞아요. 뭐가? 환경이라는 것이. 그럼 일단 환경이라는 요소 하나가 등장을 했죠. 어, 환경이 우리한테 영향을 주니까 어떤 중요한 요소인 건 맞아 라고 했습니다. An analogy, 유추가, 이거 주석 단어였죠? Would illustrate this adequately. 이것을, 이러한 현상, 이것을 adequately, 아주 적절하게 묘사해 줄 수 있어요. 묘사해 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글쓰기라고 할 때 이 지문의 구성을 좀 참조해 주시면 좋은데 이 유추와 비유라는 거를 잘 사용을 하시면 글이 굉장히 쉽게 읽히고 어, 굉장히 좋은 양질의 글이 돼요. 뭔가 어려운 내용을 어렵게 풀어내는 거는 하수고요. 어려운 내용을 비유와 상징을 들어서 쉽게 녹여내는 게 고수죠. 그죠? 그런 걸 잘하는 게 누구예요? 어, 무언가를 가르치는 분들이 이런 걸 잘하죠. 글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글이라는 거는 어려운 개념을 비유와 상징을 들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쓴 게 좋은 글입니다. 자, 여기서 그걸 철저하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능 지문을 읽다 보면 저절로 나의 여러 가지 감각들이 좋아진다라는 거. 단 조건이 있죠. 제대로 분석하고 파고들었을 때. 그래서 유추나 이런 것들, 비유가 이걸 적절히 설명해 줄 거야. 그러니까 이 개념을 내가 좀 쉽게 풀어줄게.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think of, 생각해봐. Environment, 환경을 as gasoline. 오케이, 환경을 gasoline이라고 생각해봐. And our body as the engine. 그리고 우리의 신체를 엔진이라고 생각해보자. 됐죠? Truly, 실제로 engine은 does not run, 작동을 안 해. 이때 run은 달려나가는 거 아니죠? 어, 엔진이 작동한다는 뜻이에요. Work, run. 오케이? 자, 뭐 없이는 without the gasoline. 어, 엔진은 가솔린 없이는 작동하지 않지. 자, 그런데 항상 중요한 건 역접이에요. But, 하지만 all the intricate parts of the engines. 이 엔진의 모든 이 복잡한 부품이죠. Are, 자, 이때 주어는 엔진이 아니에요. Of the engine이 수식어구이기 때문에 parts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복수로 받은 거예요. 수일치. 어, product of physical architecture.
Physical, 이게 뭐야? 물리적인 architecture, 구조에. 근데 이탈릭체지. 그럼 이탈릭체는 쌤이 해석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읽을 필요조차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 머시갱이의 산물이야. 됐죠? 그런데 얘는 콤마 피피니까 분사구문이죠. Designed and assembled. 뭐 한 거죠? 네, 고안되고 또 조립된 그런 architecture의 부산물이다. 산물이다 라고 했습니다. 뭘 위한? For a reactive purpose. 어떤 반응적인 목적을 위한. Long before the gasoline is injected. 뭐 하기 이전부터 훨씬 전에. Before는 전인데 long before죠. 그러니까 전은 전인데 훨씬 전, 오래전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Gasoline이 주입되기 훨씬 그 이전에. Inject, 주입하다. 주사기로 약물을 주입하죠. 자, is injected니까 be 피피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주입되는 거죠. 즉, gasoline이 주입되기 훨씬 이전에 physical architecture의, 즉 물리적인 뭐 architecture 기술 그런 것에 있어서의 산물이야 라고 하는 거죠. 뭐가? 주어를 까먹으면 안 돼요. 어, 엔진의 이 복잡다단한 부품 이런 것들이. 근데 중요합니까? 안 중요하죠. 너무 지엽적이죠? 계속 넘어가요. Inject more gas. 더 많은 gas. 이때 gas를 갖다가 어, 갑자기 웬 가스 이러면 안 되고요. Gasoline을 gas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자동차에 넣는 휘발유 있죠? 그걸 gas라고 해요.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서 <laughs> 미안해요. 쌤이 좀 약간 말을 할 때 호흡이 조금 불안정할 수 있어요. 목소리도 그렇고. 어, 내가 얘기했죠? 음, 낫는 과정이지 다 나은 게 아니라고. 쌤 지금 깜바떼 하고 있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자, 그리고 더 많은 가스를 집어넣으면 엔진이 가속화되고요. 덜 집어넣으면 느려져요. 이렇게 깔끔하게 해석될 수 있는데 그래서 more gas, less gas에서 가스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gasoline과 엔진과의 관계를 이야기한 것이고 the same is true for the organism. 그러면서 비유가 제대로 나오고 있죠. 뭐 어, 똑같은 게 여전히 사실이야. 유기체에서도. 그러니까 갑자기 엔진과 gasoline에서 유기체 나왔죠. 왜? 앞에서 비유했잖아. 엔진은 body로, 그치? gasoline은 뭐로? 뭐로? <laughs> 환경, environment로. 그죠? Behavior is a response. 행동은 반응이에요. 뭐에 대한 반응? 환경에 대한 반응이죠. 행동은 환경에 대한 반응이야. 오케이? 엔진은 휘발유에 대한 반응이야. 아, 이런 식으로 대입이 되는구나. We have free will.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어요. But, 하지만 the ultimate characteristic of that response, ultimate characteristic, 궁극적인 특징이죠. 그러한 반응에 있어서의 궁극적인 ultimate, 궁극적 특징은 can only act with respect to the architecture of our genes and our brain.
오직 반응을 하고 오직 작동할 뿐이죠. With respect to 뭐와 관련해서 어, architecture of our genes, 우리 유전자의 설계 그리고 우리 뇌의 설계. Architecture는 건축이란 뜻도 있고 설계라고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건축과 설계는 뭐 한 세트지. 자, 그것과 관련해서만 오로지 작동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아까 답이 됐던 in other words로 어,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고요. 네, 삼십이 번 지문 끝. 하루에 한 개만 할게요. 어, 목구멍이가 아파서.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